유이뿅. 동네가 약간 밤거리 느낌? 캬바레 이런 거. 여기야? 아, 여기네? 안녕하세요. 아, 예약했어요.
여기는 리플렉스도 되고 좋아.
아, 요즘은 지옥도 보고 있어요. 와, 너무 깨끗한데. I'm heaven now. 와, 오지게 사람들을 많이 섰네 이거. 오지게 버스룸에서 무슨 짓 한 거야. 와, 여기서 많은 커플들이 여러 가지 드라마가 있었겠지. 그런 곳에서 혼자서 들어가는 생각을 하니까 조금 그렇긴 해. 여기에 아, 여기 모텔이다. Oh my god. 여기가 모텔인지 아닌지 구분할 수 있는 법은 딱 두 가지. 아침, 밤, 판단할 수 없는 이 거울. 왜냐하면 사람은 밤에 활발해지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콘돔. 모텔에 있는 물들은 거의 다 이거야. 속스. 삼다수는 없거든. 항상 이거야. 이거 아마 하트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약간 조금 야해 느낌. 아! 짜자자자잔! 아래에 사람이 있어? 어? 막아놨네? 혼자 쓰기엔 조금 그런데 PC도 할 수 있어. 이거 대가 있는지. 아, 조금 있네. 아, 담배 폈다고 했나. バスガウン。このガウンは殺菌消毒しました. 잘하네, 일본어. 오, 머리카락 없어. 오, 너무 졸그래. 아, 안 써야겠다, 이거는. 검사하겠습니다. 오야! 이거 챙겨도 돼? 샤워실. 잘 생각해봐. 똥 싸고 있는데 휴지 여기 있으면 어떡해? 안 가! 너무 거리가 멀어. 이거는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하지 못했어. 여기에 달거나 여기에 달아야 됐었어. 여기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럴 수 있지. 어? 베렌나무? 베렌나무 있어. 와, 여기 안마의자요. 와, 대박이네. 무조무 아니에요, 저. 아! 아. 응? 사진하고 조금 다른데? 이거 냉방이야? 이거 냉방 맞아? 와, 나 처음 봤어, 이런 냉장고. 역시 썩 썩 썩 썩. 오우 야. 와, 합격이다. 1박 가는데 6개나 줬어. 얼마나 씻으라는 거야? 여기 안에는 혹시. 에?
아! 챙겨야겠다. 와, 완전 꼰주 스타일. 이거 자동으로 열리는 거 아니야? 호라 밑에 금이야. 오야, 건조를 이렇게 변형해버리네. 운동이에 밑에 이거 세 개 호또를 아니냐. 변형력 오졌다야. 와, 합격. 와, 이거 뭐야? 와! 와, 쓸모없다. 진짜 쓸모없다. 와! 그리고 돌도 안 떨어졌지. 엄청 깨끗하네 여기. 5점 줄게요. 5점. 10점 만점 중에 5점. 괜찮은데? 와, 이거 여기서 자는 거야 나? 이렇게. <laughs> 아, 피곤해. 젖어 있어. 씨부레. 잠깐만. 젖어 있어. 손님은 들어오기 전에 이렇게 물을.
오늘 주말이라 대실 있어서 그래.
아, 와, 나는 무슨 생각을 하면서 샤워를 해야 되지? 나는 혼자서 분명히 잔다고 했는데 두 개 준비하는 거는 마음으로 목욕하는 거랑 비슷하거든요. 슬리퍼도 그래요. 두 개 있잖아요. 이런 거는 하나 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모델을 차리려면 이런 마음 씀씀이까지 생각했을 거예요. 자기야, 잠깐만 갈 거야. 응, 그래. 저 여러분들, 옆에 사람 미친 사람인 거 아니 이거 신고 어떡해. 아니 쉬는 소리 말고 술을 마셔서 너무 외치는 거야. 아직도 내 얼굴을 <laughs> 잠깐만. 아니 왜 갑자기 조용해지는 거야? 아까까지 비명소리 이렇게 계속. 미친 거 아니에요? 지금 2시예요. 시끄러워요. 아니 모텔은 잠을 자는 곳이야. 술을 처먹고 새벽에 도두르는 곳이냐? 그러면은 술집에 가던가 뭐 술집 열지 않으면 집에서 그냥 술을 드시던가. 왜 이거 남의 한테. 나는 내일 야방해야 되는데 지금 잠을 자려고 눈 감았는데 이거 비명소리 들으면서 잠을 자야 되는 거야. 게다가 이거 여기 얼마인지 알아? 9만 원이야. 9만 원인데 꿀잠을 하루에 9만 원이나 돈 내고 꿀잠을 자려고 하고 있다가 갑자기 비명소리 내면서 어? 이런 소리 하면서 억울한 거는 프론트에 말하면 돼. 그 육촌 사람이 조금 미친 듯이 술을 드셔가지고 지금 비명 지르고 있거든요. 잠을 못 자가지고. 왜 물 그어야 돼? 딱 걸린다고. 아! 이렇게 있으면 돼. 아니 내가 2시간도 잘 수 있었는데 이 사람들 때문에 2시간 잠을 못 잤다. 아, 네.
제가 올라오니까
네.
아, 진짜요? 관리인가 올라오니까 조용해지는 기술을 썼어요. 그 사람들 갑자기 조용해졌어. 아침까지 계속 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 진짜 미쳤어요. 그냥 방 바꿔달라고 하는 것도 내가 다 여기 치면 다 빌렸는데 이거 다 놓고 가는 것도 귀찮아서 그냥 가만히 있는데. 근데 새벽에 본 사람이랑 다르다고. 아니 근데 모텔은 잘못이 아니잖아요.
구독, 구독,
근데 손님은 잘못으로 2.8을 드리겠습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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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줘. 구독해줘. 구독, 구독 해줘.